목포 하루판장에서 자연산 민어 경매 중이고요. 조금 이따가 자세한 키로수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요. 지금 전복 가격이 굉장히 좋은 거 아시죠? 여름 보양식으로 가장 전복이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보시는 화면은 한띠 먹갈치입니다. 지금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한띠 먹갈치고요. 4분의 1 상자, 반 상자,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띠 먹갈치는 4분의 1 상자 15마리 전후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정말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가성비 갑으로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두띠 먹갈치입니다. 4분의 1 상자, 반 상자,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고요. 두띠 먹갈치는 4분의 1 상자에 한 18마리, 19마리 정도 전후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가성비 갑으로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두띠 먹갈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랜만에 갖고 왔죠. 오미 왕특대 먹갈치를 갖고 왔습니다. 이 라인에서 갖고 왔고요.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가고 거의 3위급입니다. 그만큼 물 좋은 걸로 갖고 온 상태고요. 한 상자에 5마리인데요. 사이즈가 큼직큼직한 거 갖고 온 상태고요. 정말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 상자에 4마리씩 들어가 있는 3위 왕특대 먹갈치입니다. 사이즈 큼직큼직한 거 알 수 있죠? 2마리, 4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 한 상자에 4마리씩 들어가 있는 3위 특대 먹갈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정말 맛있고요. 부드럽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랭이 병어입니다. 뼈채 씹어 먹을 수 있는 자랭이 병어고요. 자랭이 병어만 선호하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면 부담 없이 먹기에 딱 좋고요. 1kg에 10마리 전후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도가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오늘 같은 날 꼭 사시미 병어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오늘 사시미 병어 가격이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병어가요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그만큼 물량을 굉장히 많이 갖고 왔고요. 그만큼 사시미 병어도 좋은 걸로 갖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 있고요. 사시미 병어는 오늘 꼭꼭 구매하셔야 됩니다. 그만큼 가격이 너무나 좋고 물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30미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 있는 30미 병어고요. 당연히 사시미보다 훨씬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0미 병어는 도톰한 거 원하신 분들이 이 30미 병어를 굉장히 많이 찾으세요. 그만큼 맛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20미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 있는 20미 병어고요. 이제 추석 다가오면 20미 병어가 급성도로 금액이 올라갑니다. 그때는 저희도 경매를 못 받아요. 그래서 지금같이 가격이 저렴할 때 미리미리 저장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 있는 20미 병어고요. 그만큼 맛있고 크고 좋습니다. 정말 좋죠. 그 다음에 저희는 완도 돌문어를 살아있는 걸 보내드리는데 얼음을 채워서 보내면 당연히 죽어서 도착합니다. 2kg에 4마리 전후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름하면 빼줄 수 없는 토종닭입니다. 그 다음에 오리도 보내드리고 있고 다 국내산이고요. 약재도 다 국내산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어마어마하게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는 간고등어입니다. 대사이즈고요. 국내산 간고등어 정말 정말 맛있고요. 간이 딱. 그리고 갈치 속젓 정말 많이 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햇육젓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햇육젓 국내산이고요. 해추젓, 추젓은 봄추젓 국내산, 그 다음에 북새우젓도 국내산입니다. 지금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는 국내산 멸치젓하고요. 멸치액젓, 까나리 액젓도 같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맛있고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 라인에서 오미 특대 먹갈치를 갖고 온 상태고요. 굉장히 크고 좋은 걸로 갖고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참조기의 모습도 조금씩 보이고 있고요. 참조기는 이제 지금 금어기예요. 8월 중순 정도의 금어기가 풀릴 거 예상되고요. 여기 보시면 금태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금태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물오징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물오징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금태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뭐랄까 오늘은 굉장히 어제보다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비바람을 뚫고 들어온 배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늘은 뭐랄까 병어 가격이 굉장히 어제보다 뚝 떨어졌어요. 보시면 병어가 굉장히 물량이 많이 나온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덕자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덕자도 굉장히 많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덕자는 특히 뱃살 부분이 맛있어가지고 뱃살 부분을 회로 먹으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병어의 모습도 계속적으로 보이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덕자의 모습도 보이고 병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오늘 특히 저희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40미하고 20미, 30미 다 추천드리고 싶은데 특히 20미 병어, 40미 병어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가격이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밴댕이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밴댕이 입간 모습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목포 먹갈치 모습도 보이고 있고 새띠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띠, 다음 달부터는 목포 먹갈치가 이제 금어기가 풀리잖아요. 물량이 어떻게 쏟아져 나올지 모르는데 그래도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띠랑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모습인데 이 라인에서 제가 오미 특대 먹갈치를 갖고 온 모습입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랭이 병어도 있고 덕자의 모습도 있고 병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뭐 커터질 때문에 이제 먹갈치는 10% 이상만 이하만 들어오고요. 병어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온 하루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병어가 굉장히 많이 나와가지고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상태입니다. 왜냐면 어제보다 물량이 진짜 많이 나와가지고 가격이 많이 떨어진 상태고요. 제가 이 라인에서 20미 병어를 갖고 왔습니다. 오늘 20미 병어를 굉장히 좋은 걸로 갖고 왔고요. 큼직큼직한 걸로 갖고 온 상태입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이제 병어 가격도 많이 떨어진 상태고요. 오늘도 구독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한띠 먹갈치입니다. 한띠 먹갈치 같은 경우는 뭐랄까 굉장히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굉장히 물량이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삼치 전후로 들어가고요. 한 상자 60마리 전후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갈치들이 이제 중대갈치를 많이 원하신데요. 갈치들이 좀 더 커야 돼요. 더 크려면은 좀 뭐랄까 시간이 지나야 돼. 한 8월달 정도 되면은 8, 9월달 되면은 중대 먹갈치가 굉장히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만큼 물량이 많이 나온 상태다 보니까 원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목포 먹갈치 여름갈치는 알배기다 보니까 되게 부드러워요. 이 부드러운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내장이 터져서 가요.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목포 먹갈치 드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시는 사항입니다. 그만큼 목포 먹갈치는 부드럽고 예민한 생물이다 보니까 당연히 내장이 터져서 간다는 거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저희 완도수산을 사랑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